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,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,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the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
안녕하세요. 좀 전에 두 여학생이 You Raise Me Up 노래를 불러줬는데 어, 최근에 제 assistant를 하게 된 그 정채은과 이은서입니다. 영문과 학생들인데요. 저보다 사십 학번 뒤에죠. 아, 그래서 이제 저와 같이 일을 하고 학생들도 모으고 토요일 날 free talking을 세 시간씩 하는데 지난번에는 친구를 또 한 명 데려와서 신문방송학과 어, 세 시간 동안 같이 이 Desperate Housewives 이 일주일 동안 제가 한 내용을 가지고 free talking을 하면서 굉장히 재밌었어요. 그리고 너무너무 바쁘게 열심히 살아요. 방과 후에는 또 한 명은 뭐 수영 배우러 다니고 한 명은 검도한다 그러고 또 은서는 또 제주대학교의 교환학생으로 방학 때 갈 거라 그러고 너무너무 시간을 쪼개서 이 보람되게 사는 것을 보면서 어, 사랑스럽기도 하고 또 젊은 학생들의 시각으로 프로그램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제가 노래를 녹음해 달라고 했더니 둘이서 했는데 야, 왜 너 얼굴 안 나오게 했어? 그러니까 수줍대요. <laughs> 다음번에는 약간 옆으로 해서 그러면 좀 해 그랬는데 어, 노래도 참 잘하지요. 이 You Raise Me Up 이 곡은 워낙 유명한 곡인데요. 저는 의뢰의 좀 가스펠 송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알고 보니까 북아일랜드 민요인 런던더리 에어를 기반으로 작곡된 노래고요. 아일랜드의 알앤비 가수 브라이언 케네디가 불렀는데 원래는 기악곡으로 하려다가 제목을 Silent Story로 하려고 하다가 이제 가사를 놓고 노래가 돼서 조시 그로반이 이 노래를 제일 많이 보급했다고 합니다. 조시 그로반은 어, 타이타닉 주제곡을 부른 그 가수 있잖아요. 제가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유명한 가수, 그 가수가 You've Got Talent 뭐 이런 프로그램에서 조시 그로반이 십 대일 때 심사위원으로 뽑아주고 했던 사람인데 어느 날 두 사람이 같이 듀엣으로 노래를 부르더라고요. 목소리가 굉장히 감미롭고 The Prayer라든지 어, 많은 노래들을 불렀죠. 근데 이 곡은 발매하고 삼 년 만에 백 번째 리메이크를 기록한 어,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불렀습니다. 웨스트라이프라는 가수도 불렀고요. 불렀고요. 우리나라 가수 박정현도 이 곡을 불러서 외국에 굉장히 많이 알려지는 어, 세계적인 가수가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가스펠송으로 해서 막 보급도 했는데 사실은 뉴 에이지 그쪽 음악이죠. 근데 가사를 보면은 그렇게도 얼마든지 부를 수 있겠더라고요. 가사가 참 좋죠. When I'm down, 우리가 다운이 됐다 이런 말 많이 쓰지 않습니까? When I'm down, 내가 아주 낙담이 돼서 oh my soul, oh 내 영혼이요, 아주 지쳐 있을 때 weary. When troubles come, 고난이 닥쳐와서 and my heart burdened be, my heart be burdened 해야 되는데 시라서 도치가 된 겁니다. 운율 때문에 내 마음이 부담에 꽉 눌려 있을 때 then 그때 I'm still wait here, 여기서 나는 기다리네. In the silence, 침묵 속에서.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. 당신이 오셔서 나와 함께 좀 잠깐 앉아 있어 줄 때까지. You raise me up. 당신은 나를 일으키시네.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So that 나, 내가 뭐뭐 할 수 있도록, 이런 구절이죠. 내가 그 산 위에 설 수 있도록 나를 이렇게 세우신다네. 사람이 그 고난이 없이 절대 우뚝 설 수 없죠. 그리고 또 자기 연민 속에 빠질 필요가 없는 게 인생을 살면서 정말 사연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. 돈 많은 사람들도 진짜 고통스러운 일 많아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당하는 그런 어려움들이 나를 산 위에 우뚝 세워준다네. 그런 말이죠. You raise me up. 당신은 나를 세우신다네. To walk on stormy seas. 내가 폭풍우 치는 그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도록 세우신다네. I'm strong. 나는 강하네. When I'm on your shoulders. 당신의 어깨 위에 내가 있을 때 나는 강하다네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내가 될 수 있는 원래 그 상태보다 훨씬 더, 더 나은 사람으로 나를 세우신다네.
그래서 어려운 일이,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, 아, 나를 더 강하게, 더 튼튼하게 세우기 위해서 이런 일을 주는구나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유튜브로 보면은 많은 가수들이 불렀기 때문에 Celtic Women 어, 그 그룹도 참 잘 부르지요. 여러분들이 연습, 연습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반주도 없지만 <laughs> 저도 워낙 이 곡을 좋아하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. When I am down and all my soul so weary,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, then I am still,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사실은 지난 사 일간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못 올린 게 좀 이렇게 제가 걷는 바다 위에 태풍이 몰아쳤습니다. 그리고 또 유튜브를 하다가 혼자 동영상을 만들다가 돌발, 돌발 상황도 막 생기고 이랬는데 제가 워낙 기계치예요. 컴맹이고 여기저기 막 물으러 다니고 이랬는데요. 어, 진짜 이렇게 채은이하고 은서가 시간만 되면은 같이 동영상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 근데 다 서로서로 너무 바쁘더라고요. 하여간 어, 유튜브를 보시면서 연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.